신저점 만들 확률은 거의 없는 건가요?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항상 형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될 건 다방면으로 형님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대신 그런 건 있지. 이렇게 될 확률이 높고 어떻게 될 확률이 낮고 그 확률적인 부분을 생각을 먼저 해야 되는데, 우선은 지금 같은 상황에서 한번 봅시다. 비트가 혹은 주식도 똑같아요. 최저점을 다시 깨러 갔을 때, 그죠? 깨러 간다면 한 방에 깰까요? 한 방에 깨질까요? 최하단 구간에서 이렇게 수급을 어느 정도 들렸는데 한 방에 다시 깨고 내려갈 확률이 높을까? 확률적으로 높지 않죠. 그죠? 깨지려면 한 방에는 못 깰 확률이 높아요. 깨지려면 깨지기 직전에 징조를 분명히 알려줄 것이고 그거를 대비만 하면 돼요. 안 깨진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근데 단기간에 깰 확률은 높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거기에만의 포트폴리오 다시 짜야 될 거 아니야. 단기간에 깨질 확률이 높지 않아. 조정이 받더라도 지금은 떡락이 아니고 기간 조정의 확률이 높겠네 라고 판단하는 거고, 기간 조정이 나온 후에 대한 패턴과 흐름 봤을 때 괜찮은 자리에도 또 대응해 볼 만한 자리 혹은 괜찮은 alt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조금씩 대응해 볼 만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고 그 상황이 올 수도 있겠네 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 대신 지금은 아직까지는 다시 큰 기간 조정을 겪고 밑바닥까지 혹은 매물대 최하단까지 내려가게 되면 형님들의 시드를 줄이고 혹은 타이트하게 가져가야겠죠. 손절 라인을 제대로. 대비를 혹시 모르는 대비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형님들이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형님들이 높은 곳에서 떨어져. 근데 바닥이 시멘트예요. 그게 보여, 떨어지기 전부터. 그죠? 근데 높은 곳에서 형님들이 떨어져야 되는 상황에서 나무도 있고 아니면은 뭐 옆집이 걸어놓은 빨래줄도 있을 거고 뭐 등등등등 중간에 걸릴 수 있는 매물대라 그러죠. 속력을 늦춰줄 수 있는 매물대가 존재하면 덜 다치겠죠. 그리고 떨어지는 시간도 원웨이로 떨어지는 것보다는 시간이 길 거 아니야. 매물대가 있으면. 어느 정도 받쳐주는 구간들이 있으면. 그런 게 필요한 거예요. 그런 게 항상. 내 밑에 허허벌판이야. 그냥 떨어지면 그냥 죽을 것 같아. 아스팔트야. 받쳐주는 거 하나도 없이 나무도 없어. 뭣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바닥에 뭐 눈이라도 쌓여있는 것도 아니고 모래가 있는 것도 아니야 라고 한다면 조심하셔야겠죠. 안 떨어지려고. 맞잖아. 안 떨어지려고 조심하셔야겠죠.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조심할 수 있는가? 매매를 조심하셔야겠죠. 리스크를 줄이고 아니면 대응을 타이트하게 가고 먹는 폭도 적당히 먹고 나오고 그냥 이런 식으로 좀 어떻게 보면 공격적으로다가, 아니면 애초에 리스크가 있다라고 판단하면 애초에 그냥 보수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관망을 하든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같은 상황을 보면 매물대가 있잖아요, 밑단에. 그죠? 이 최하단 매물대도 있을 거고, 여기서 1차 매물대, 최하단 매물대가 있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매물대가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매물대가 있잖아. 그럼 이거를 한 번에 뚫고 이렇게 내려올 거냐는 거야. 근데 지금 올라간 각도와 힘이라는 게 있죠. 한 번에 이 하면서 이렇게 내려올 확률이 과연 확률적으로 지금은 높지 않아요. 그러면 떨어지려면 어떻게 떨어질 확률이 높은가? 여기에 대한 흐름이나 기간 조정이 됐든 뭐 가격 조정이 됐든 간에 여기서 흐름을 더 만들고 나서 떨어지더라도 천천히 다시 또 내려올 확률이 높아지는 흐름을 만들고, 그 이후에 다시 얘가 좋은 흐름으로 만들었을 때는 다시 좋은 흐름으로 뚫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 1대1 비율로만 따져도 이런 자리에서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가 아, 이제 진짜 바닥일 수 있겠구나, 진짜 바닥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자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올라갔다, 과연 이렇게 올라갔다고 해서 이게 지금 올라간 만큼 또 올라가고 올라간 만큼 또 올라가고 이렇게 회복될 거란 생각을 하시면 아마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지금 비트 차트는 이렇죠. 주식 차트는요, 나스닥이나 이런 거는 쌍바닥이에요. 쌍바닥에서 여기 걸려있어 지금. 그죠? 얘가 박스권을 말한다라고 하면 한 번 더 조정을 받겠죠 또. 그러면서 이렇게 박스권 횡보장이 나올 확률이 높겠죠. 이걸 뚫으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됐을 때 비트도 같이 조정받을 확률이 당연히 높잖아요. 비트도 요 박스장이 나올 확률이 우선은 첫 번째로 제일 높고요. 그 안에서 기간 조정을 박스 안에서에 대한 횡보 구간을 더 만드는 후에 그 다음 올렸을 때가 제일 좋은 흐름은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나와야 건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것도 맞고. 근데 지금은 형님들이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은. 그래서 제가 올라갈 때도 계속 얘기했던 건 그 조정 구간을 항상 형님들이 생각을 해야 되고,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형님들이 대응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시드를 좀 줄여서 수익만 하라고 자꾸 이야기하는 이유는 그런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웨이로 잘 가면 좋겠지만 확률적으로 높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 한번 크게 조정 나오면 아마 악소리 나겠죠. 그래서 alt 갖고 계신 분들도 비트가 위험한 구간을 깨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개수라도 줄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은 뭐 비트가 올라가니까 지금 alt가 저러고 있는 거지, 개개인 alt가 지금 상황이 좋고 시장이 좋아서 저렇게 되는 상황은 아니에요. 당연히 조정 받으면 당연히 조정, alt도 다 같이 조정 받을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는 alt 조정은 많이 받겠죠. 그죠? 그거를 형님들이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면 열심히 지금 alt 사시면 돼요. 근데 나는 조금 더 지켜보고 비트나 어느 정도 안정권 가격대에 올라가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머무르고 바닥 구간을 좀 다지는 흐름이 나왔을 때 대응한다라고 했을 때가 형님들한테는 더 확률적으로 안정적으로 수익 가져갈 확률이 훨씬 높잖아요.